자, 오늘은 몇 월 며칠이죠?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육 일입니다. 주일인데, 어, 우리가 마지막으로 지금 그 집회 출입 참석하고 집으로 가는 도중입니다. 그런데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고, 어, 아주 구름이 좋고, 여기 왼- 왼쪽에 보이는 산이 로키 산맥입니다. 굉장히 멋있죠? 하늘도 오, 놀랍습니다. 앞에 하늘이 매우 맑고 구름이 아주 청명한 구- 구름이 있습니다. 와우, 놀라운 하늘. 콜로라도의 하늘은 정말 아름답고 매우 낮습니다. 매일매일 그 모양이 변화무쌍한 콜로라도 하늘 너무나 많이 누렸습니다. 그리고 특히 로키 산맥 아주 웅장합니다. 저기 보이는 것이 파이크스 피크 봉우리인데 어, 놀랍네요.